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특공개미 교관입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 관심주, 네, 관심주 리뷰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관심주에 대해서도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제가 어, 계속적으로 꾸준히 끌고 왔던 종목이죠. 두산중공업. 어, 최근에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주가 날아가고 있죠. 어, 날아가고 있는데 음, 많이 올라갔어요. 네. 작년, 아, 작년에 지난 이월달 초에 지수도 빠졌고요. 일월부터 지수도 하락을 했고, 유상증자를 요때, 이때 유상증자 공시가 나와서 주가가 급락을 했었는데, 어, 제가 이때 사라, 어, 이때 비중 추가 매수해라 말씀드렸었었죠. 말씀을 드려가지고 주가 쭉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어요. 이때 이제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 근데 제가 중기적으로도 좋다. 음? 중기로, 중기적으로 좋으니까 신규 매수도 괜찮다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일월 달부터 지수 하락을 맞은 거죠. 하락을 맞았지만 제가 중기로 좋기 때문에 가져가라 라고 말씀드렸었었고, 근데 이제 지수 흐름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유상증자 청약이 미달됐던 거예요. 네. 보통 유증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 유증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기존 주주들에게 줍니다. 기존 주주 대상으로 이제, 어, 유증을, 그 얘네가 유증을 하거든요. 근데 미달돼 버리니까 이제 일반 주주들, 그러니까 두산중공업의 주주들이 아니었, 아니었던 일반 주주들에게도 이제, 어, 참여 기회를 주는 거죠. 네, 청약 미달나게 되면. 그래서, 어, 그것 때 그 뉴스 나오면서 주가 한 번 더 빠졌는데, 제가 그때 그런 코멘트를 해드렸어요. 지금 투자 심리가 안 좋아서, 어? 두산중공업의 어떤 전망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장이 워낙 급락을 하고 있고 뭐 우크라이나 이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한 번 더 빠진 거다. 별거 아니다. 어? 중장기 전망은 여전히 좋다. 홀딩하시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역시나 그게 뭐였어요? 결과적으로는 그 이슈, 청약 미달 이슈를 빌미로 주가 저점을 깨뜨리죠. 그죠? 저점 깨뜨리죠. 일반 여기서 손절매한 개미 많을 거예요. 그죠? 네. 손절한 개미는 되게 많을 텐데 제가 홀딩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일부러 깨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일부러 주가를 급락시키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개미들 물량 뺏으려고. 이때 엄청 털렸을 텐데 심지어 그때 기관도 많이 털렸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월 십사일이에요. 발렌타인데이인데 이때 보시면 보세요. 기관 손절매 엄청 나왔습니다. 어, 뭐야? 잠시만요. 잠깐 에러 났는데 잠시만요. 에이, 잠깐만요. <clears throat> 가끔씩 에러가 나요. 보시면은 이날 개인만 많이 사고요. 네, 기관과 외국인들은 엄청 팔았죠. 그죠? 어. 결국 그때 매수했던 개미들이 승자야. 그러니까 개미들이 무조건 매수했다고 해서 나쁘게 볼 건 없어요. 네, 잘못된 겁니다. 어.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음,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잠깐만요. 아, 왜 이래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에헤이. 지금 지금 뭐 에러가 나고 막 그러는데. 음, 다시 됐어요. 아, 다시 켰어. 네, 다시 시작해볼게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그 청약 미달 이슈로 이제 개미 한번 털어주고서 주가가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두산중공업은 어떤 관련주예요? 원전, 다들 아시다시피 원자력 관련주. 뭐 때문에? 에스엠알 때문에 그래요. 에스엠알이 뭔데? 소형 모듈 원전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의 원전은 음, 가격도 비싸고 덩치가 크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위험성도 뛰어나다, 위험성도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들 좀 기피하는 분위기라면은 최근 들어서는 어때요? 그런 어떤 기존의 원전의 단점들을 보완한 거죠. 보완한 소형 모듈 원전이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소형 모듈 원전 관련해 가지고는 글로벌 일 등 기업이 어디냐? 바로 미국의 뉴스케일이라는 기업이에요. 음, 미국의 뉴스케일. 얘네가 그래서 소형 모듈 원전을 수출을 하게 되면 거기에 이제 기자재들을 대는 게 두산중공업이란 말이에요. 왜? 뉴스케일에 얘네가 지분 투자를 해놨어요. 두산중공업만 한 게 아니고 지에스, 그룹 지에스도 얘네들 투자했고, 삼성 어디였나? 아무튼 뉴스케일에 투자를 한 대기업이 몇 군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전망을 되게 좋게 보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몇몇 대기업들도 투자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튼 두산중공업도 여기 투자를 했고, 그래서 뉴스케일이 어떤 수주 떨어지게 되면은 두산중공업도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뉴스케일이 언제 삼월 달에 미국 나스닥에 스팩 상장을 해요. 가면 당연히 두산중공업 입장에서 호재겠죠. 그쵸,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원전 관련주이기 때문에 삼월 달에 대선 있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윤석열, 윤석열 지금 원전 밀고 있지 않습니까? 맞죠? 네, 원전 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두루두루 많은 그런, 어, 섹터의 종목이라서 제가 중장기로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것이고, 또 최근에 우크라이나, 네, 우크라이나 이슈 관련해서, 자, 저 아까도 그 무료 카톡방에 올려드렸었는데요. 네, 아까 뭐라고 올려드렸냐면, 자, 이렇게 올려드렸었어요. 자, 보세요. 무료 카톡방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자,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로 유가 및 가스 가격이 급등하는 에너지 대란이 일자 원전 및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높여야 한다는 분위기가 점차 확산되고 있다. 당연하죠. 그죠? 특히나 이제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에도 어, 천연가스의 오십오 퍼센트를 러시아한테 의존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러시아가 막 어, 우크라이나 건드리면서 야, 우리 방해하면 니네 가스를 끊어버릴 거야. 어? 협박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유럽이 야, 이참에 우리, 음, 우리 전체 에너지원을 가스라든지 유가 말고 이제는 신재생 에너지 쪽 비중을 좀 높이자. 의존도를, 어, 기존의 가스나 유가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해가지고 이쪽의 의존도를 높이자. 이런 어떤 분위기가 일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어떤 종목이냐? 얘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도 돼요. 왜냐하면 풍력과 원전, 원전도 있지만 신재생 에너지, 풍력, 풍력 쪽으로도 얘네가 연관이 있다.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두산중공업이가. 어. 얘네가 원래 예전에는 담수, 그죠? 담수 관련해가지고 그런 사업도 진행을 하고 약간 조금 그 뭐예요? 최근에 들어서 한 이, 삼 년 됐을 거예요. 이, 삼 년 동안 이 두산중공업의 이 기업 자체가 트렌드가 많이 바, 그러니까 최근에 최신 시장의 최신 트렌드를 좀 따라가는, 음? 기업이 체질 개선되고 있는 그런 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래의 먹거리에다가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린, 특히나 그린, 친환경 이런 쪽으로 얘네가 기업의 어떤 트렌드를, 어, 바꿨다, 바꾸고 있는 중이다. 그런 중, 그런 어떤 이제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동안 이 두산중공업이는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보세요. 엄청 빠졌죠. 그죠, 여러분? 실적 보세요. 네. 실적 보시게 되면 실적 꾸준히 나왔습니다만은 그동안 얘네가 되게 어려웠던 게 부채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자, 연 단위로 봤을 때에, 자, 연 단위로 봤을 때에 보세요. 부채 비율이 꽤 높았었었죠. 얼마 전까지도 보시면 삼백 퍼센트까지 막 가잖아요. 근데 이제 유상증자를 얘네들이 단행을 하면서 재무구조도 조금 조금씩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재무구조 조금씩 재무구조도 개선되고, 그리고 유상증자로 얘네들 확보한 자금도 어디다 써요? 신재생에너지 투자에다가 쓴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때 유상증자 공시 보게 되면은 그때 제가 캡처해 놓은 게 있는데, 어, 어딨지? 잠시만요. 그때 제가 캡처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음, 어디 있을까? 캡처해 놓은 게 있을 텐데. 음, 아, 여기, 여기 있으려나? 잠깐만요. 어디 있지?
유상증자, 유상증자 사례 분석. 얘네가 잠깐만요. 아, 여기 있네. 찾았다. 음. 보세요. 네. 이, 이게 그 당시 유상증자 했을 때의 신문기사예요. 여기 보시면은 해상풍력과 에스엠알에 투자를 한다. 나오죠? 신성장 사업에 적극 투자를 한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거 그 당시에 강의해드린 이것도 유, 이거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로 인한 갭하락 출발 시에 신규 내지는 추가 매수 찬스로 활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었어요. 그게 이달이에요. 그게. 그게 이때라고. 올라가잖아. 어. 맞죠? 네. 두중이는 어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 자체는 물론 악재죠. 왜냐하면 기존 주가가 주가 주식의 가치가 희석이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악재가 돼요. 주식수가 늘어나잖아요. 늘어나니까 주가의 가치가 희석이 된다고. 당연히 악재가 맞아요. 하지만 유상증자 자금의 쓰임새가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죠. 건전한, 음, 건전한 목적을 위해서 쓰였다. 일단 채무, 그 부채 비율을 떨어뜨려 주면서, 즉 재무구조를 개선하면서 얘네가 지금 이 시장 트렌드에 맞는 투자, 신성장 기업들, 신성장 투자, 그죠? 신성장 사업들, 대표적으로 지금 뭐 풍력이라든지 에스엠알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얘네가 좀 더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죠. 미래 먹거리를 위한 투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봤을 적에 두산중공업이는 주가도 물론 바닥권이지만은 정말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런 기업인 거죠. 그래서 제가 중장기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어, 설명을 드려왔었던 그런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또 시간의 단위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두중이가 음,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갔었었죠. 요건 이제 그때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자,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올라갔죠. 자, 보시면은 여기 네. 신한울 어, 일, 이 호기, 신고리 오, 육 호기 빠른 시간 내에 정상 가동. 응? 원전이 향후 육십 년 동안의 주력 전원이다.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 야, 정부가 자꾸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죠. 그죠, 여러분? 이번 정부 정말 말 바꾸는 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네. 언제는 뭐 원전을 해체하겠다고 하더니만은 이제는 어, 앞으로 육십 년 동안 주력 에너지원이 될 것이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참 웃겨요.
원전이 지닌 장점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경우에 원전 밀집도, 원전 밀집도가 세계 최고이고 특정 지역에 밀집되어 있어서 사고 나면 어, 그 피해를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에너지 믹스 전환 불가피하다. 이건 물론 맞는 말이긴 해요. 네. 이제 신규 원선, 원전 건설 중단, 노후 원전의 수명 연장 금지 등을 이천팔십사 년까지 장기에 걸쳐서 단기적으로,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찌됐건 간에 어, 뭐 원전 해체한다, 뭐 더 이상 안 한다 이런 얘기 하다가 또 갑자기 저렇게 해버리니까 네, 그런 부분들이 좀 투자자들을 헷갈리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해당 이슈로 인해 가지고 한전기술이라든지 뭐 두산중공업 같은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일단은 좋은 호재 뉴스임에는 분명하고요. 정부 정책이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니까. 어, 하지만 주가가 일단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어, 뭐 계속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주가 한번 빠졌다가 올라오는 거라 저항대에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저, 주요 저항대가 여기입니다. 이만 천 원대. 음, 그리고 여기 백이십일 선 보이시죠? 예, 백이십일 선에서 내일 잘 보세요. 백이십일 평선에서 여기 이만 천 원대 부근에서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그걸 이제 어떻게 얘네가 매물 소화를 잘 하느냐, 어, 그게 이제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은 두드린다. 제가 봤을 적에는 이 부분에서 두드릴 가능성도 높고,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좀 비중을 줄여주는 것도, 어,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이제 종가 기준으로 크게 안 밀리고 뚫어버린다. 그럼 이제 그 위로 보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여기서 안 밀린다 그러면, 어, 더 그 위로도 한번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길게 봤을 때 저는 되게 좋게 봐요. 어, 두산중공업이는. 그리고 에브리봇 급등 나왔죠? 요것도 이제 그 지난 목요일이었었나? 목요일 관심주였었나요? 요게? 목요일 관심주 제시를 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맞죠? 최근 관심주였었어요. 요거. 어, 맞죠? 이월 이십삼일 관심주로서 제가 이월 이십삼일 관심주로서 제시를 해드렸던 게 바로 에브리봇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일이면 봅시다. 네. 이십삼일이면 요날이죠? 어, 이날. 그래서 이제 이날 제가 그 관심주를 제시해드리면서 다음날 음봉 나왔을 때, 음봉 나왔을 때 제가 삼만 구천 원 전후로 매수해 보십시오 말씀드렸었거든요. 삼만 구천 원 전후가 괜찮을 것 같다. 딱 그 부근인데 찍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삼만 구천 원 밑으로 갔다가 다음날 바로 초급등이 나왔었죠. 십이 퍼센트 급등. 어, 매수하신 분들은 뭐 이미 충분히, 어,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수익 나시면 여러분들, 예, 수익 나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되게 기분 좋게, 어, 이 영상도 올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임길님처럼 오늘 크게 수익 냈습니다. 막강 시험 분석에 강한 종목 사골 매매하시는 교관님 대박이십니다. 이렇게 음, 역시 대단하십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 올려주시면은 저도 좀 더 열심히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에브리봇은 각자 뭐 수익 나셨을 테니까 알아서 대응하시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까 일 강에서 지수 바닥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백오십 레버리지는 계속, 어, 계속 보유 관점, 없으면은 매수 관점으로 가시는 게 맞다. 왜? 지수가 올라갈 거니까. 어, 지수 올라갈 거니까. 어, 최소 우리 코스닥 지수가, 자, 우리 레버리지 잠깐 볼게요. 음. 이제 이게 KODEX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인데, 요거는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추종을 하는 이티에프예요. 맞죠? 어, 백오십 지수가 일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 얘는 이 퍼센트 올라가요. 백오십 지수가 삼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 얘는 육 퍼센트 올라갑니다. 네, 그런 거예요. 레버리지라서. 저는 최소 얘는 어디까지 간다? 아무리 못해도 근데 전고점은 찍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아무리 못해도, 예, 최소 만 천오백 원. 음, 이거는 저는 찍으러 간다고 봅니다. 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어요. 한 번에 갈지, 지금 만 구백십오 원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대략 육 퍼센트 나왔죠. 그죠? 예, 한 번에 갈지 아니면은 뭐 며칠에 걸쳐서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튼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최소 여기까지. 어, 그리고 이제 중장기까지 본다라면, 삼월까지 본다라면은 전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레버리지는 계속 보유 관점, 매수 관점으로 가시는 게 맞겠고, 자, 한화투자증권, 네, 한화투자증권 요것도 마찬가지. 없으면 사야죠. 없으면 사야 되고, 있으면 보유고. 네, 왜? 얘는 두나무 관련주예요. 가상화폐 관련주인데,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결국 위험, 그러니까 대표적인 그 위험자산이 주식이 있고 가상화폐가 있어요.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가 있는데, 물론 이제 주식시장이 올라간다고 해서 비트코인도 항상 올라가진 않아요. 어, 맞죠? 절대 그러디, 그러디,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 어찌됐건 지, 얼마 전에 금리 인상 이슈, 그죠? 금리 인상 이슈라든지 어떤 뭐 우크라이나 이슈 이런 것들에는 똑같이 움직였어요. 코인도 빠졌고 주식도 같이 빠졌단 말이야. 맞죠? 그리고 주식시장이 반등이 나왔을 때 언제 반등 나왔습니까? 일월 말부터 이월 초에 반등 나왔잖아요. 그때 코인도 올라갔어요. 실제로. 네. 그러니까 최근까지 보여줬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코인 시장 빠졌고 같이 빠졌고 주식시장 올라갈 때 코인도 같이 올라갔어요. 그때 다시 주식이 빠졌죠? 그때 코인도 같이 빠졌습니다. 또 물론 정도의 차이는 좀 있겠습니다만 같이 빠졌다고. 예.
그러다가 최근에 또 우크라이나 이슈 터지면서 또 같이 어, 주가가 조정을 받은 건데, 아무튼 어, 이런 것들이 연동되는 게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증시가 바닥치고 올라가는 분위기, 거기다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거친다 이런 분위기면은 어, 비트코인도 가상화폐도 같이 올릴 수 있다. 음, 그러면은 증시와 함께 이 한화투자증권도 같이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한화투자증권이는 옛날부터 지수와 함께 움직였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코스닥 지수, 얘는 코스피 종목이지만 어차피 테마주기 때문에, 테마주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지수가 급락했다가 급락할 때 같이 빠지고요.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갑니다. 그죠? 또 이때도 보시면 지수, 지수가 빠졌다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요. 밑에 보이는 게 코스닥입니다. 위에가 한화투자증권이고요. 비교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수 급락할 때 같이 빠지고요. 반등 나올 때 같이 올라가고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수 급락 이후에 반등 나올 때는 한화투자증권은 반드시 올라갔어요. 이때도 제가 한화투자증권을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올라갔죠. 근데 유료방, 무료방 같이 수익 나서 내고 나왔던 종목이죠. 그리고 전 지수가 올라갈 거라 보기 때문에 지금 한화투자증권을 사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이제까지 똑같이 움직였으니까. 맞죠? 최근 일 년 정도 차트 보게 되면 백 퍼센트 확률이잖아요. 네, 그래서 확률 높은 자리다. 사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 여기까지 어, 관심주 리뷰 한번 해봤고요. 이제 신규 관심주, 어, 신규 관심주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관심주 녹화 끊고 갈게요. 자, 본 영상이 도움 되셨다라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특공개미 무료 카톡방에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어, 특공개미 무료 카톡방은요, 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특공개미 티비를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 입장하는 방법, 뭐 참여 코드 관련해가지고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 어, 꼭, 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네, 끊고 갈게요.